여러분, 가장 캄캄한 순간은요, 사실은 해 뜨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어렵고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요셉이 바로 이것을 경험합니다. 요셉은 지금 감옥에 있고요. 또 누명을 쓰게 됐고요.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 가운데 축복이 다가오고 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게 되는데요. 이 요셉이 정말 하나님을 너무나 신뢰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이 앞장에서 정말 그 큰 유혹도 이기고 요셉이 하나님을 그렇게 신뢰한 대가, 정말 하나님께 범죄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그 신앙을 지킨 대가가 무엇입니까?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누명 그리고 감옥이죠. 자, 그럼에도 요셉은 이런 상황에서도 사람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 그 상황 가운데 입술을 지켜가면서 걸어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벌어지는 그런 모습인데요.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자, 여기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떡 굽는 관원장이 바로 요셉이 갇힌 곳에 같이 갇히게 됩니다. 왜 그들과 함께 감옥에 갇히게 됩니까? 여기에 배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손이 지금 움직이고 계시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곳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삶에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런데 그 일이 무슨 일인가 해석이 안 될 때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그것이 모두 다 해석이 됩니다. 자, 바로 이 팔 절에서도 보면은 요셉이 직접 또 그런 말을 하죠. 어, 그들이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 자, 근데 이 꿈에 대한 해석만이 아니라 우리 삶에 대한 어떤 해석, 우리 삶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과 순간들이 벌어졌을 때 그 해석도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의도는 우리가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많은 일들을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큰 전제를 이해할 때에 고난이 유익이 되고 이 고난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감옥은 모두가 가기를 꺼려하는 곳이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요셉에게는 이 감옥에 들어간 순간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요셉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자리로 가게 됩니다. 이 자리가 아니었다면 절대로 요셉은 애굽 왕 앞으로 나아갈 계기가 없었는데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애굽 왕 앞으로 나가는 그런 일이 가능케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명확한 계기. 하지만 이 정말 축복은 고난이라는 포장지로 덮여 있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뜯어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런 요셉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자, 이 요셉이 만난 사람들을 보면요. 어, 정말 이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 한 명은 나쁜 사람이고 한 명은 억울한 사람이죠. 자, 근데 이 사람들이 참 존재한 이유, 이 감옥에 갇힌 이유가 사실은 궁극적으로 요셉을 위해서 여기 존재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죠. 여러분, 요셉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이어지지 않습니까? 정말 여러분, 모든 역사는 예수님 중심적으로 움직입니다. 여러분, 이 역사도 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Anno Domini, 그리고 비, 그리고 예, 이제 비씨와 에이디가 또 나눠져서 Before Christ, 그 가운데 예, 우리 예수님이 서 계시지 않습니까? 이 모든 역사의 중심은 우리 하나님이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이 어떤 일들이 해석이 안 될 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야 그때부터 해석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요, 어떤 현상과 고난의 크기와 그리고 현실의 무게, 여기에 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춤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해석해 주시는, 그래서 모든 순간순간을 걸어갈 힘이 주어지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잠시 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때로는 해석이 안 되는, 정말 요셉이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누명을 쓰게 되고 시련을 겪게 되는, 정말 답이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아버지 그런 순간이 옴을 경험하는 모습. 하지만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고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움직이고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준비되고 있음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역시도 우리의 삶에서 해석이 안 되는 순간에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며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해석하여 주시는 그런 역사가 우리의 삶에, 특별히 오늘 우리의 삶에 임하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 버거운 그 순간들, 또 오늘 하루도 버틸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